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뭐 드릴지 다들 아시죠? 데드피닉스를 무려 두 분께 드립니다. 친구들, 매장마다 데드피닉스를 한 개씩밖에 안 팔아가지고 제가 데드피닉스 모으느라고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긴자에 와서 친구들에게 줄 이벤트 beyblade를 사고 이제 밥을 먹으러 들어왔는데요. 어떤 것들을 샀는지 좀 볼까요?
beyblade 말고도 두 가지를 더 샀는데, 일단 여기 잠깐 보여드리면은 요거 카타쿠리만 가져갈 수 없어서 하나 더 샀고요.
제가 완전 눈독 들이고 있었던 게 있는데 안타까운 버전이긴 한데 샀어요.
자, 제가 지난번에 와서 이거를 한번 먹었었는데 이게 그때 되게 맛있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근데 가격이 되게 비싸졌어요.
제가 깜빡하고 삼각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그냥 먹겠습니다. 자, 일단 연어 스테이크인 것 같은데요. 연어 스테이크, 가리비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먹는 게야?
이거는 굴인가? 굴인 것 같은데요, 굴. 저 원래 굴 싫어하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새우.
안 돼.
와, 맛있네. 다시 굴 한 점.
돼지 같은 놈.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하고 짤막한 영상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타카라토미나 코로코로 영상을 요즘에 안 봤는데 거기에 데드피닉스가 미리 나왔었죠. 역시 사람의 생각은 어느 정도 다 똑같나봐요. 데드피닉스와 리바이브 피닉스 아머를 바꾸는 영상이 거기에 이미 나왔더란 말이죠. 바로 리바이브 피닉스에 데드피닉스 아머를 단 게 퍼펙트피닉스, 데드피닉스의 아머를 바꾼 건 언퍼펙트 피닉스? 자, 아무튼 친구들이 알려주셔서 장덕대도 알게 되었습니다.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laughs> 자, 그래서 장덕대가 이 영상을 한번 간단하게 빨리 찍어보려고 부랴부랴 가가지고 사왔어요. 짜잔! 퍼펙트 피닉스와 언퍼펙트 피닉스, 여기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까볼까요?
배틀판, 회전판, 초제트 아르테미스와 초제트 아폴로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장덕대 이미 집에 있죠. 아폴로스와 아르테미스. 자, 요 팽이는 댓글에 덕대 이행시를 재밌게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 한 분을 해가지고 요 두 개 팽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드라이버 부분은 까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용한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건전지를 사왔는데 C타입 들어간다는 걸 생각을 못했네요. 저는 또 나가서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초제트 듀얼 스타디움. 자, 여기에다가 이제 퍼펙트피닉스와 언퍼펙트피닉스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일단 퍼펙트피닉스 여기다 놓고요. 언퍼펙트피닉스 여기에다가 놓고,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잘 돌죠. 좀 아깝긴 하지만 퍼펙트피닉스와 데드피닉스 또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새거 하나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머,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스티커와 설명서.
그럼 먼저 어제 해보지 못했던 퍼펙트피닉스와 데드피닉스 3, 2, 1, go! 자, 일단 퍼펙트 피닉스의 아머가 날라갔습니다. 오! 데드 피닉스가 이긴 것 같죠? 이번에는 데드피닉스 대 언퍼펙트피닉스 3, 2, 1, go! 오! 데드 피닉스가 퍼펙트 피닉스와 언퍼펙트피닉스 다 이겼는데요? 자, 드디어 메인 매치 퍼펙트 피닉스와 언퍼펙트피닉스 듀얼 무한 스타디움에 돌리면서 뭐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플레이를 해볼 베이들 소개합니다. 자, 일단 데드 하데스가 있고요. 덕대표 블랙 각성 아킬레스가 있고요. 초제트 스프리건이고요. 데드피닉스 각성 발키리와 가이스트 파브닐까지. 자, 첫 번째 빅 매치 데드 하데스입니다. 3, 2, 1, go!
야, 무쌍 스타디움이 세핑이라서 막 굴러 막 미끄러지는 느낌, 그죠? 뭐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는데요. <laughs> 이거 뭐죠? 이거 뭐죠? 퍼펙트와 언퍼펙트가 지금 같이, 이거 뭐죠? 아! 두 번째 경기는 각성 발키리 갑니다. 3, 2, 1, go! 퍼펙트 피닉스와 언퍼펙트 피닉스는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이번에는 프리의 가이스트 파브니 3, 2, 1, go! 굉장히 선전을 한 것 같은데 이기지는 못했어요. 자, 그럼 가봐야겠죠. 스프리건입니다. 3, 2, 1, go! 가장 빠르게 지기는 했는데 끝나가면서 아머는 날린 거는 또 최초네요. 이번에는 드디어 덕대표 블랙 버전입니다. 3, 2, 1, go! 와, 지기는 했는데 이 정도까지 몰아붙인 거는 딱 아킬레스가 최초인 것 같아요. 드디어 나오나요? 데드피닉스. 3, 2, 1, go! 이 게임 끝나는 거 맞나요? 계속 기다려보죠. 보시는 바와 <laughs> 카메라 배터리가 없습니다. 자, 누가 이길지. 자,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laughs> 대박. 배터리 다 닳았습니다. 결국에는 아직도 돌고 있는 데드피닉스가 이겼네요. 그럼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